자, 이번에는 어, 회로도 설계를 하면 어, 페이지를 설정한 다음에 크기를 어떻게 조정한 다음에 오른쪽 하단에 보면 그 타이틀 블럭이라고 하는 그 페이지 정보를 적는 칸이 있어요. 그거를 이렇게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하고자 합니다. 우선 전체적으로 내가 그린 회로도에 그 타이틀 블럭을 보는 방법을 설명하기 전에, 아, 설명하기 전에 타이틀 블럭이 뭔지 모를 수도 있으니까 혹시 요거, 요거를 타이틀 블럭이라고 해요. 요거, 요거, 요게 타이틀 블럭 아닌가? 뭐 타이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뭐, 뭐라고 부릅니다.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자, 얘를 지금 이쁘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저거를 이렇게 매번 클릭해 가지고 이렇게 적어주는 게 아니라 일괄, 이렇게 회로 페이지가 많으니까 일괄로 저장하는 방법을 설명할게요. 우선은 요 프로젝트 파일, 요, 요 최상위, 최상위 그룹에 이 프로젝트 파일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파랗게 이렇게 마우스로 클릭하셔서 그래서 오른쪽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Edit Object Property라는 요 메뉴가 보일 거예요. 요거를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여기에 많은 정보들이 뜨는데 우리가 관심 있게 보는 정보는 뭐냐면 아, 타이틀 블럭입니다. 여기 보면 하단에 타이틀 블럭이라고 있죠. 여기, 여기에 집중하세요. 여기, 요게 바로 타이틀 블럭입니다. 눈치챘겠지만 아, 프로젝트 파일에서 이 Edit Object Property인가 이 메뉴에 들어오면 요게 모든 페이지에 있는 타이틀 블럭 정보를 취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보면 칼라라고 있죠. 칼라. 이 칼라를 전체적으로 한 번에 바꾸려면 요 상단 메뉴를 선택하셔야 돼요. 여기 여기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서 Edit, 여기에 고를 수 있는 색상이 나옵니다. 뭐 색깔이 약간 좀 제한적이긴 하지만 예를 들어 요새 hot pink, hot pink인지는 모르겠지만 핑크색, 핑크색으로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핑크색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Apply 누른 다음에 위에 메뉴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Save, Close.
되면 어, 이렇게 핑크색으로 바뀌게 되죠. 모든 페이지가 핑크색으로 바뀌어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일괄적으로. 다시 앞으로 가서 프로젝트 파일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버튼 Edit Object Property, 하단 메뉴에서 타이틀 블럭, 그리고 여기 수정할 수 있는 정보들이 많이 있는데 어, 몇 가지만 설명할게요. 여기 doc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여기랑 옆으로 오른쪽으로 쭉 가면 revision code, 그리고 schematic page page count 하고 schematic page number 요 정보, 맨 마지막에 타이틀, 요 한 다섯 가지 네 가지 정도를 수정할 수가 있어요. 이게 화면이 작아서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여기에는 어, 우리 연구실 이름인 글자가 잘려서 나오네요. 이씨씨엘 씨피유 포 robust con con 아, 이게 뭐라고 적혀 적은 걸까? 이게 이 해상도 모니터가 작아서 글자가 안 보이네요. 이게 참 모니터가 좋아도 이 문제가, 아, robust condition이네요. 그죠? 저희 연구실에서 하도 험한 환경이 많다 보니까 제어기를 revision을 계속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노이즈에 덜 타도록 만든 회로도인데 아, 그런 걸 타이틀로 넣고요. 뭐 page count는 전체 페이지 수고 page number는 페이지 일, 이, 삼, 사, 오, 육이고 그리고 revision number는 뭐 회로도에 몇 번째 revision이냐, 글자가 보일지 모르겠지만 네, 그리고 앞에 doc doc에는 이게 날짜나 뭐 학교 이름 같은 걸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수정해서 넣게 되면 바로 회로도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너무 크게 있네, 요런 정보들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요게 타이틀, 요게 doc, 요게 어, page count, 요게 page number, 요게 revision입니다. 이게 rev.
이런 정보, 정보들을 수정함으로써 어, 데이터 유지보수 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겠죠. 이 정도 수정할 수 있으면 이제 회로도 작업하고 이거 타이틀 블럭 수정하고 뭐 annotate 하고 부품값, 레퍼런스 값 다 정리하고 디알씨까지 돌리면 회로도가 완성이 되죠. 어, 사실은 뭐 짧은 정보들을 이렇게 짧게 짧게 끊어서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예전엔 몰랐는데 몰랐는지 못 느꼈던 건지 막상 이런 작업들을 연구원들이랑 하다 보면 이렇게 일을 시키는 사람은 은연중에 일을 받는 친구들이 이거를 다 이해한다라는 생각을 하는, 한다는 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얘가 얼마 들어, 들어온 지 얼마 안 돼 석사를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일, 일을 시킬 때는 얘가 이거를 알 거야 라고 마음속 깊, 마음속에 약간 그런 가정을 하고 말을 한다 이거죠. 그래서 가끔 일하다가 이제 머뭇머뭇 오는 애들은 <laughs> 막상 해보니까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몰라서 오는 건데 막 그런 걸 보고 짜증을 내죠. 이거, 이것도 몰라 하면서 막. 근데 생각해보면 당연히, <laughs> 당연히 몰라서 온 건데. 참, 이게 참 어려운 겁니다. 그걸 알고 있자니 매번 앉혀놓고 설명해주기도 어렵고. 그래서 이거 영상 만드는 것도 우리 연구실 연구원들이나 혹은 세상에, 세상이라고 하면 너무 광범위하고 대한민국의 어느 전력전자 연구실에서 선배들한테 <laughs> 갈굼을 당하고 있는 그 누군가를 위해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열심히 설명하고 있지만 막상 연구실 가서 애들한테 친절하게 설명하는 거는 쉽지 않아요. 한 삼십 분 정도 말하면 그때부터 짜증이 막 나요. <laughs> 막 더 이상 친절함이 없어져 그때는. 그래서 맨 처음에 삼십 분 동안 보내면 좋아. <laughs> 근데 삼십 분 이후부터는 선배들한테 말 한마디 들으려면 진짜 온갖 짜증을 다 받아야 됩니다. 예, 힘들어요, 말하는 것도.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